바로 마스터 레슨 달아줄게요. 일단. 일단 담당 나오면 마스터 레슨 달아주는 게 특. 어, 빨간색이다!
この前のおやす
어, 엄청 귀엽게 색깔 잘 나왔네? 되게 대박. 약간 하루카나 미라이 색깔처럼 나왔네요. 카네도 한번 옆에 세워주고요. 핑크핑크한 친구들로 맞춰보겠습니다. 밀리스타에서는 일단 이쿠 한 명 담당하고 있고요. 근데 뭐 틴트미 조합도 다 좋아하고. 아, 귀여워. 어떡해.
ドキドキだし
아, 아니, 어떡하지? 자꾸 웃음이 나오는데?
知らなかったの。
사립학교 꼬마 아가씨 느낌 너무 딱인 것 같아요.
全部やれちゃうことだって
그리고 머리 이렇게 바뀌어진 건 너무 귀여워. 이쿠는 원래 머리가 그냥 바가지 머리거든요. 근데 이제 스스에서는 이렇게 머리를 한쪽으로 묶은 게 되게 깜찍하면서도 어른스러운 것 같아서 <laughs> 그 딱 이쿠가 입고 싶어하는 스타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쿠는 좀 더 성장하고 싶은 캐릭터라서 좀 언니들 같은 스타일로 잘 입은 것 같아요. 너무 또 귀여웠으면 송포유 느낌 날 것 같기도 하고. 네, 틴트미도 한번 볼게요. 중간에 어필 보고 싶으니까 라이브로 한번 볼게요. 근데 틴트미 무대 저도 왜 이런 어린 아이들을 옥상에 올렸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무대는 너무 멋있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전 처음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한밀리에서 넘어와서 이 이벤트를 달리진 못했지만 너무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足りないのありたけてみあなたの愛で満たしてよ。振り向いて
아, 너무 귀엽다. 나중에 이 무대를 재활용한 곡이 있는데 레드존이라고 성인 멤버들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부르더라고요. 우리 애들 떨어질 것 같아요. 저는 그 실내에서 세트장에서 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데레랑 밀리는 그 장단점이 너무 명확해가지고 원래 기존 머리도 열어주긴 하는데 탈링 가서 원래 이쿠는 이렇게 바가지 머리입니다. 이것도 귀엽다. 역시 귀여워. <laughs> 이것도 귀엽지 않아요, 되게? 근데 이쿠는 원래 워낙 기본 스타일이 또 예뻐가지고 아무따 해주고요. 그리고 빨간 색깔도 되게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좀 교복 같은 느낌? 빨간색 옷은 있어 보이는 법한 교복이라 바로 열어주고. 저는 기본 헤어스타일도 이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스스가 워낙 예쁘긴 한데 한번 봐야지. 이거 머리 스타일을 계속 좀 바꿔주면 좋을 텐데 좀 아쉬워요. 최근에 나 삐꾸으로 좀 볼게요. 엊그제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laughs> 얼마 안 됐네. <laughs> 이천십칠 년에 얼마 안 됐다고 할 수 있나요, 저희? 저는 원작 게임을 또 안 해가지고.
恋でしょ顔認証運命だぼ
근데 이쿠 이거 빨간색이 더 저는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핑크도 너무 예쁘긴 한데 어, 빨간색이 조금 더 어른스러워 보여요.
もよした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쿠가 원하는 스타일은 계속 얘기를 했지만 어른스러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髪が今日はちょ
귀여워. 코토아랑 이쿠랑 이벤트 하나 했으면 좋겠다. 코토아도 좋아해가지고 저는 너무 언니랑 하는 거긴 하지만 코토아 링키트 잘 나왔다 진짜.
誓ってね。
이 코토아도 약간 어, 이 사복 느낌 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밀리시타 사복이 좀 약간 이런 가디건 원피스류에 좀 특화되어 있어서 오히려 이런 느낌이 더 색다른 느낌?
間違えないで。
이렇게 네일도 하고요. 자, 이제 밀리시타는 다 끝났고.
夢の国へご招待シャララ笑顔はファンタジー日常に花を添え特別な今日になる。秘密のお話ヒロインは私乙女心の鍵で幸せの扉開ける。あ少し静かな私さえもユーモア片手にエトセトラ内緒にしてね恋の相談楽しい時間はあっという間。さらら風のささやき甘い木漏れ日照らす席から旋律ときめきのフリル揺らしてストーリーはこれから希望の川に映る街並み足音は運命のリズムちょっとした魔法で世界が変わる。
可愛くなれる。ラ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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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ラ笑い声が響くスペシャルでワンダーなスマイル。